AI 프로젝트 더 최종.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김완수 책임님이 일주일에 일 번씩 칠 주간 AI 강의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수업을 끝으로 프로젝트를 해오래요. 사랑스러운, 얼른 나를 껴줄 동료들을 찾아요. 너 내 동료가 되라. 팀원들과 함께 노션으로 할 일들과 결과를 정리해요. 데이터 전처리를 하고 feature들을 뽑아요. 머신러닝을 진행합니다. 진행 과정의 코드들은 모두 GitHub에 올려둬요. 근데 그래프가 이상해요. 생각보다 결과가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딥러닝 모델 학습으로 방향을 바꿨어요. 과연 우리 프로젝트의 운명은? 프로젝트 발표 날이 다가왔어요. 심사위원으로 민화식 부사장님과 그동안 저희에게 AI 강의를 해주신 김완수 책임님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평가 기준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어요.
다섯 번째는 EfficientNet 비제로인데
강지웅 책임님의 CNN 기반 체형인식 BMI 예측 모델 발표와
오천팔백 장의 dataset으로 학습을 했다고 하는데
이상한 구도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고 김혜선 책임님의 MRI 치매 예측 딥러닝 모델 발표와
몇 퍼센트로 나왔다고 말씀해 주셨죠?
그 기본 씨엔엔으로 했을 때는 구십사 점 일칠 퍼센트 나왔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을 끝으로
날씨 데이터로 질병 발생을 예측한다. 어, 아이디어는 정말 야심찬데요.
저희 팀의 발표 시간이 돌아왔어요. AI 시간에 배웠던 노트북 엘엠을 활용하여 발표를 준비했어요.
엄청난 문제 두 개를 딱 발견했더라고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의 문제점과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선택한 방식을 기준과 결과를 위주로 발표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우리가 일 등 했어요. 추가로 완수 책임님이 진행한 손글씨 인식 모델에 대한 발표를 듣고 시상식을 진행했어요. 맛있는 저녁도 사주셨답니다. 완전 좋아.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동안 고생해주신 완수 책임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모두 참여해봐요.